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감성 한 스푼 드라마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우리영화 오 회는 정말이지 이제껏 쌓아온 감정선들이 한순간에 폭발하며 우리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었죠. 서로를 향한 마음이 애틋한 그림자처럼 드리워지기 시작한 이번 회차, 함께 천천히 되짚어볼까요? 이번 회차에서는 이재하 감독이 왜 그토록 사랑했던 최서영에게 잔인하게 거짓말하며 등을 돌렸는지 그 아픈 진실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그는 서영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자신이 가장 혐오하는 아버지처럼 여배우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과 공통점을 가졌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 결국 서영을 이용했다는 모진 거짓말로 그녀를 떼어냈던 거죠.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도망치기 위해 스스로를 가장 비겁하고 추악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이 이재하의 깊은 상처와 내적 갈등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그의 냉정함 뒤에 숨겨진 그토록 여린 마음이 우리에게 큰 안타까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한편 이재하에게 기습적인 입맞춤을 했던 이다음은 그날 비를 쫄딱 맞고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딸이 다시 쓰러졌다는 소식에 분노한 이다음의 아버지는 이재하를 찾아가 시한부인 사람에게 시한부 연기시키는 게 재밌냐? 는 뼈아픈 말을 던집니다. 그 말은 이재하의 마음을 걷잡을 수 없이 복잡하게 만들었죠. 병원에서 눈을 뜬 이다음은 자신이 다시 갇히게 될 것임을 직감하고 자신의 마지막은 스스로 결정하고 싶다는 굳은 의지로 병원을 탈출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와 친구가 자신을 걱정하는 걸 알지만 이 순간만큼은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고 싶다는 그녀의 모습은 너무나 애처롭고 아름다웠습니다. 병원을 빠져나오던 이다음은 뜻밖에도 최서영과 마주치게 되고 서영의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됩니다. 서영은 이다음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캐묻지 않고 묵묵히 곁을 내어줍니다. 이 장면은 두 여배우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과 동시에 서로의 아픔을 짐작하고 조용히 배려하는 따뜻한 관계의 시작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이다음을 데리러 서영의 집으로 찾아온 이재하는 그녀와 다투고 맙니다. 이재하가 이다음을 다시 병원으로 데려가려 하자 이다음은 필사적으로 저항하죠. 그러면서 감독님처럼 제가 제일 가기 싫은 곳에 데려다 달라 고 말합니다. 이재하는 그녀의 말에 복잡한 표정으로 자신의 본가, 즉 어머니의 흔적이 남아있는 집으로 그녀를 데려갑니다. 그에게 가장 아픈 기억과 사랑이 공존하는 공간을 이다음에게 내어준다는 것 자체가 그가 이다음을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차갑게 열쇠를 맡기고 돌아서는 듯했지만 편의점에서 먹을 것을 잔뜩 사다 문 앞에 놓아두는 자상한 모습은 그의 차가운 말 속에 숨겨진 따뜻한 진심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죠. 그리고 다음 날 이재하는 전화를 받지 않는 이다음이 걱정되어 집으로 찾아옵니다. 그녀의 알람을 자신의 휴대전화에 옮겨 담으며 이재하의 일상에 이다음이 깊숙이 들어와 자리 잡기 시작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함께 촬영 장소 헌팅에 가고 싶다는 이다음의 말에 이재하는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며 평범한 연기자가 아니니까 조심해야 된다. 고 차갑게 말합니다. 이 말은 그녀의 특별함을 인정하면서도 그 특별함이 가진 위험성 때문에 그녀를 지켜주고 싶은 이재하의 복잡한 마음을 담고 있었죠. 이후 이재하는 이다움이 앓고 있는 미토콘드리아 동력 부족 증후군이라는 실제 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게 됩니다. 그녀가 얼마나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지를 비로소 온몸으로 깨달으면서 그녀를 향한 그의 감정은 더욱 깊어지고 애틋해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다움은 이재하의 걱정을 뒤로하고 매니저와 함께 촬영 헌팅 장소에 나타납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이규원 책방이라는 공간에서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여기서 이다움은 오 년 전 이재하의 영화 청소 오디션에 붙었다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는 사실 이재하를 아주 오랫동안 동경해왔다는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이재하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는 이다움에게 다음 씨는 뭐든 할 수 있는 사람 이라고 용기를 북돋아 주자 이다움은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 감독님, 좋아해도 되나요? 이 돌직구는 이재하의 마음속으로 그대로 날아와 박혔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 없이 살고 싶은 그녀의 용기와 이재하를 향한 순수한 마음이 담긴 이 고백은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재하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들어온 이다움, 그리고 그녀의 절박한 사랑을 받아들일지 망설이는 이재하. 두 사람의 멜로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이번 주 우리 영화였습니다. 여기서 최종의 뇌피셜을 한 스푼 추가해볼까요? 시한부 여주인공의 사랑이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을지 많은 분이 걱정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이 가슴 시린 멜로가 왜 반드시 해피엔딩일 수밖에 없는지 가장 드라마틱하고 감성적인 뇌피셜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예정된 이별을 향해 걸어가는 것. 그만큼 잔인하고 애틋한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이재하와 이다움의 사랑은 우리의 마음을 울리면서도 혹시 마지막에 눈물을 쏟게 될까봐 가슴 한켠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영화는 슬픔을 넘어 사랑이 일으키는 가장 위대한 기적을 보여줄 것이라고요. 그 기적의 중심에는 바로 이다움이 품게 된 새로운 생명이 있습니다. 이다움이 겪는 미토콘드리아 동력 부족 증후군은 세포의 발전소가 제 기능을 못해 에너지를 만들 수 없는 그야말로 생명의 동력이 꺼져가는 병입니다. 의학적으로 임신은 그녀의 몸에 치명적인 부담을 줄 거라고 했죠. 하지만 이 드라마 속에서 임신은 오히려 이다움의 몸에 기적적인 재부팅을 일으키는 강력한 스위치가 됩니다. 임신을 하면 여성의 몸은 태아에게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기 위해 혈액량을 평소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특히 혈장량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적혈구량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킵니다. 이는 이다움의 몸에 그야말로 혁명을 가져옵니다. 마치 전기가 부족한 공장의 거대한 전력선을 새로 까는 것처럼 이다움의 몸에서는 혈관 신생이라는 과정이 극적으로 활발해집니다. 이는 미세한 혈관 네트워크를 온몸에 촘촘하게 새로 깔아주는 과정이죠. 이 새로운 혈관을 타고 산소 운반체인 헤모글로빈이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산소를 실어 나릅니다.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는 연료뿐만 아니라 산소가 있어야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임신으로 인한 산소의 대량 공급은 꺼져가던 미토콘드리아에 불시에 강력한 바람을 불어넣어 다시 타오르게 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이전에는 혈액이 잘 닿지 못했던 근육과 장기의 세포 구석구석까지 산소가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임신 중 분비되는 수많은 호르몬과 태아로부터 오는 성장인자들은 이다음의 몸에 더욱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특히 인간 융모성 성선 자극 호르몬과 같은 강력한 호르몬, 그리고 태반 성장 인자는 이다음의 몸속에 잠들어 있던 자가 복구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이 신호들은 세포에 손상된 미토콘드리아는 제거하고 새로운 미토콘드리아를 만들어라는 긴급 명령을 내립니다. 이는 의학적으로 미토파지와 미토콘드리아 생합성이 촉진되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그녀의 몸이 내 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을 부여받으면서 스스로 강력한 생존 메커니즘을 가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모든 과학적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동력은 바로 사랑입니다. 이다음은 자신을 위한 삶에서 이제 우리 아이를 위한 삶으로 목표가 확장되었습니다. 이 엄청난 책임감과 생명을 향한 맹목적인 사랑은 그녀의 의지를 육체적인 힘으로 변환시켰습니다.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그녀는 우리 아기를 위해라는 가장 강력한 이유를 얻었습니다. 사랑이 곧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백신이 된 것입니다. 이런 기적은 왜 이재하와 이다음의 사랑이 반드시 해피엔딩이어야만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이재하의 어머니는 하얀 사랑이라는 작품을 통해 삶과 사랑의 가치를 남기려 했습니다. 이재하가 이다음을 통해 어머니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사랑이 질병을 이기는 기적을 목격한다면 이는 단순히 영화를 넘어 이재하의 상처가 완전히 치유되는 가장 완벽한 결말이 될 것입니다. 이다음의 용기와 이재하의 헌신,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낼 기적은 슬픔으로 끝날 수 없습니다. 사랑이 삶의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이보다 더 완벽한 해피엔딩은 없을 테니까요. 과연 우리의 바람처럼 우리 영화는 사랑의 기적을 보여주며 눈부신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영화의 심도 깊은 이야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